안녕하세요. 영동대로 오일일 구독자 여러분, 저는 한국무역협회 통상지원센터 신규섭입니다. 어, 제가 오늘 여기 이곳 인천공항에 도착한 이유는 WTO 퍼블릭 포럼에 참석하기 위해서인데요. 어, WTO 퍼블릭 포럼은 더블유티오에서 개최하는 어, 매년 연례 행사로 학계 그리고 정부 공공기관 등에서 참석을 해서 어, 세계 무역 현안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세미나 같은 거를 개최하는 그런 자리인데요. 올해 WTO 퍼블릭 포럼에 저희 한국무역협회가 그 한국에서 유일하게 그 세션을 개최하게 돼서 이렇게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구월 이십팔일 그 퍼블릭 포럼 일 일차이고요. 네, 올해 이제 WTO 퍼블릭 포럼의 주제는 어, Trade Beyond 코비드 나인틴 Building Resilience인데요. 어, 지금 코로나십구 이후의 무역 체제에 대한 전망과 그 내용에 대한 이제 세션들이 어, 주로 이제 다뤄질 예정입니다. 저희는 오전에 이제 점심을 먹고 오후에 본격적으로 더블유티오에 가서 이제 등록을 하고 또 몇 개 세션을 본격적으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거다.
저기가 그거인 것 같네요.
그 유명한.
네. 네, 지금은 저희가 그 제네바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레만호에 도착을 했고요. 어, 생각보다 엄청 크네요. 이제 여기를 쭉 따라서 WTO 본사가 있고 이게 제네바 옆에서 전체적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오늘 저희는 어, 스위스에서 첫 끼로 이탈리아 레스토랑에 왔는데요. 어, 이쯤에서 저, 제가 같이 출장 온 어, 저희 통상지원센터 식구분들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통상지원센터 실장 재현정입니다. 어, 저는 통상 업무를 거의 한 이십 년 가까이 한 것 같은데 제네바 출장을 처음 왔습니다. 어, 이제 점심을 먹고 나서 더블유티오를 처음으로 방문하게 됐는데 어떤 모습일지 지금 굉장히 설레이고 있습니다.
저는 통상지원센터의 김경화입니다. 저도 오늘 WTO 퍼블릭 포럼 참석차 이렇게 두 분과 출장을 왔는데 저희, 저는 아예 스위스가 처음이기도 <laughs> 해서 마음이 되게 설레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WTO 본사 앞에 도착을 했고요. 어, 오늘은 이제 포럼 첫날이라 어, 오후에 그 개회 일정이 있고 참가자 등록을 하고서 몇 개의 세션을 들을 예정입니다. WTO 정문 앞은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WTO 퍼블릭 포럼을 알리는 배너가 정문 옆에 이렇게 걸려져 있네요. 네, 그리고 지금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인해서 앞에는 이렇게, 어, 코로나십구에 대비한 참, 사전 참가자 등록한 인원만 들어갈 수 있도록 이런 절차를 마련해 놓은 모습입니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음.
지금 목요일 저희 세션이 진행될 방을 미리 확인차 <laughs> 좀 가고 있습니다.
아무도 없는데?
여기가 칠십 명 수용 가능한 방이고 지금 정책상 삼십오 명까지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엄청 크네요. <gasps> 너무 크다. 와. 지금 세 시 세션을 마치고 지금 밖으로 잠깐 나와봤습니다.
조용하네요.
예.
여기 뒷마당이 근데 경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레만 호수가 쫙 보이고.
예, 예.
오늘은 구월 이십구일 WTO 퍼블릭 포럼 이틀차이고요. 어, 오늘도 저희는 오전과 오후에 좀 다양한 세션들을 들을 예정입니다. 네, 저희는 이제 그 연사분들과 식사를 하러 이동을 하고 있고요. 내일 있을 저희 세션 내용들에 대한 얘기도 미리 하고 좀 서로 의견도 조율하고 뭐 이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드디어, 어, 이번 포럼 삼 일차 저희 세션 행사 개최하러 왔고요. 어, 좀 오전에 좀 일찍 WTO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빨리 가서 이제 준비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h, it was such a pleasure and an honor for me to be on this panel that the Korean International Trade Association put on. I think we debated the most important and essential issues that have caused all these problems in the dispute settlement system. You know, we, we focused on what I think are the three hardest and most important issues to think through and to work through uh, with respect to the dispute settlement system.
So we, we just finished our panel, which was, was wonderful. We only had one hour, but there were lots of people in the room, given that it's hybrid and uh, hundreds of people online. A very good discussion, very well moderated. So Kita, congratulations putting this together.
아, 드디어 오늘 저희 세션이 끝났습니다. 그 처음 하는 행사라 굉장히 떨리기도 했고 많은 분들이 오실까 걱정도 했는데 어, 다행히 잘 끝난 것 같고요. 저명하신 패널분들을 모셔서 굉장히 뜻깊은 행사가 됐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첫 저희 행사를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요. 아, 이런 행사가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앞으로도 노력하겠습니다.